견 스튜디오.
최근에 봄옷을 좀 많이 샀거든요. 근데 산 이유가 뭐냐면 그걸로라도 기분 전환을 조금 하고 싶어서 그런 느낌이랄까? 그거를 입고 나갈 데가 없잖아. 그러면 그 저번처럼 오빠랑 같이 그냥 백화점도 좀 둘러보고 아울렛도 가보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쓸데없이 꾸미는 거지. <laughs> 아, 근데 엄마랑 같이 나가면 옷 사기가 되게 애매해.
아이크.
나는 내가 고집하는 스타일이 있단 말이야. 예를 들어서 뭐 카라가 되게 휘황찬란한 걸 사고 싶어. 그런 게 꽂힐 때가 가끔 있거든. 아니면 원피스가 되게 이렇게 하늘하늘한 꽃무늬 같은 걸 사고 싶어. 그런 게 꽂힐 때가 있거든. 근데 엄마는 있는 거 왜 또 사냐? 그 집에 있지 않냐? 아니, 엄연히 다르거든요. 근데 엄마는 항상 있는 스타일이면 사는 걸 반대해.
아이크.
맞아. 가디건도, 여러분들 가디건도 은근히 질이 다르고 기장이 다르고 그 위에 뭐 카라 없는 건데 어떻게 생겼냐, 뭐 단추가 크냐 작냐, 털 모양새가 어떻게 다르냐, 그게 진짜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우선 색깔이 똑같으면 너 집에 검정색 가디건 있잖아. 그거 있는데 왜 또 사? 엄마 이거 재질이 다른데? 근데 검정색 있잖아. 제가 최근에 그 뭐지 옷을 사면서 위에 입는 아우터를 하나를 더 샀어요. 코트가 약간 재질이 되게 털이 잘 붙는 재질이에요. 그래서 항상 테이프를 이렇게 흑매털을 제거하고 나가도 밖에 나가면 또 흑매털이 보이는 거야. 진짜 따뜻하고 좋은데 털이 붙으니까 못 입겠고 해서 하나를 샀어요. 근데 엄마가 그걸 보더니 진짜 매의 눈으로 이거 있는데 또 샀어? 이러길래 진짜 순식간에 막 머리에서 무슨 생각 저 생각 다 들렸는데 되게 태연하게 아 이건 약간 그 마이 형식이길래 이거 하나 샀어. 이거 좀 내가 겨울에 입을 만한 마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
하루를 잘 보냈다라고 보내는 나에게 주는 선물로는 주인님 추루 먹일 때, 아 오늘도 추루값 벌었다 뿌듯.
그러니까 엄마가 잘 샀네.
충성충성칠.
<laughs> 이제 그러시더라고. 아, 나 오늘 추로 사고 왔어. 진짜 미몽이 하도 울어대서.